그 전에 제가 왜 이걸 새벽에 보내시나 근데 그것도 꼭 외국 나가셔서 <laughs> 시차를 못 느끼니까 제가 그걸 하고 있더라고.
네.
제가 나가서 우리 부처에. 그러니까 이게 하여간 저희가 다들 그렇게 선한 전염이 돼가지고 아주 좋겠습니다.
네.
왜 새벽에 문자를 보내시냐는 말 그 뒤에 깔린 전제는 하나죠. 지금 시간이 없다는 인식입니다.
한 부처에 그 환경부 또는 에너지부에도 수없이 많은 영역이 있잖아요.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고 엄청난 많은 지역을 관할하는데 거기에 각 분야에 요만큼씩 쌓여있는 걸 합치면 엄청난 양인 거예요. 그럼 이걸 대체 어떻게 처리하냐? 그럼 대통령 혼자서 그걸 맨날 뭐 언론에 나는 거, 댓글에 나오는 거, 누가 뭐 메시지 보내는 거 이런 거 제가 눈 터지게 봐가지고 이것도 고쳐야지 저것도 고쳐야지 하지만 이렇게 해가지고는 다 드러낼 수는 없죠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걸 보내드린 이유는 여러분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. 여러분도 그렇게 하고 여러분도 그 실장, 국장들한테 보내고 실장, 국장들도 과장들한테 보내고 과장들은 저 동네 단체들한테 보내고 이렇게 전 공무원들이 100만 명이 다 진짜 진심을 다해서 하면 쉽게 빨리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개혁이라고 하는 게 사실 어려운 거죠. 엄청 부지런해야 되고 그럼 한 방에 뭐 혁명적으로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? 또 그건 너무 충격이 크고 출혈이 많아서 안 돼요. 충돌이 많아. 사회 갈등을 너무 많이 유발해요. 작은 거, 할 수 있는 거. 이거를 정말 손발이 안 보일 정도로 정말 시도 때도 없이 치열하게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 변화가 있죠. 그래서 제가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, 빗방울이 모여서 바다가 된다. 이 개혁이라고 하는 것도 사회를 변화시키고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것도 자그마한 노력들이 무수히 쌓여서 가능한 거지 그냥 뭐 획기적인 조치 한두 개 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. 작은 거를 많이 하자. 그리고 요새 농림부 뭐 저기 농협 뭐 이런 거 뭐 유통개혁 막 엄청나게 일 많죠. 열심히 많이 다니시대요 보니까. 모든 부처, 모든 공무원들이 또는 관련된 우리 국민들께서도 할 수 있는 일 범위 내에서 작은 거 정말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 남은 인생을 위해서라도 정말 열심히 해야 돼요. 이런 기회가 있을 때.
대통령은 작은 각도 변화를 말합니다. 한 부처, 한 결정, 한 판단은 미세하지만 그게 쌓이면 방향 자체가 바뀐다는 논리. 그래서 새벽이고 그래서 지금이고 그래서 임기 초에 1시간이 후반에 10시간보다 값비싸다는 겁니다.
그리고 이게 제가 아침 얘기, 내부 뭐 티타임 때 얘기한 건데, 예를 들면 우리가 있잖아요. 이렇게 그 놀이 장난감 있죠, 왜? 이렇게 휙휙 휘는 장난감이 이렇게 관절처럼 이렇게 휘는. 이렇게 이렇게 휘잖아요. 원래는 이렇게 앞으로 가야 되는데 이 조금씩 조금씩 한 칸씩 각 분야에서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이렇게 되면 결국 반대 방향으로 간다니까요. 이렇게 가야 되는데. 근데 결국은 사람들이 그러죠. 난 내가 관할하는 부분 요 한마디니까 한마디 미세한 차이예요. 아이고, 이게 뭐 크게 영향을 미치겠냐. 또 이 분야, 또 다음 분야, 다음 분야, 다음 분야. 여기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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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도가 나 결국 반대로 간다니까요. 작은 게 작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완전히 그 사회 발전 방향을 반대로 끌고 가는 치명적인 문제점이라는 거예요. 작은 거, 우리 주변에 있는 사소한 거라고 보여지는 것들이. 그래서 사소한 게 사소한 게 아니다. 우리 부처청 장관님, 그다음 청장님들이 이거 꼭 신경 써주세요. 우리한테 주어진 시간이나 기회가 그리 많지 않아요. 그리고 나중에는 별로 해도 효과도 없어요. 지금 해야 돼, 지금. 지금 제가 잠을 설치는 이유가 사실은 그런 거죠. 지금 하는 한 시간하고 나중에 한 시간은 가치가 또 달라요. 제가 대통령이 한 시간은 5,200만, 5,160만 시간 이렇게 자꾸 얘기도 하지만 그 시간의 가치도 임기 초에 있는 이 한 시간하고 중반, 후반에 있는 한 시간의 가치가 완전히 다르다. 지금의 가치가 가장 크다. 좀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. 뭐 다들 열심히 하고 계신데 주마가편이라고 조금 더 잘하자. 그 말이에요. 네. 아, 오늘 너무 말이 많았네, 이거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
제가 대통령님 여러 가지 하신 말씀 중에 좋은 말씀을 많이 비교적 들은 편인데 오늘 티끌 모아 태산 같은 개혁 이거는 굉장히 와닿는 게 많고 평소에 하셨던 말씀의 어떤 일관된 맥락을 느끼는 것 같아서 다들 티끌을 잘 찾아내시기 바랍니다.
아, 근데 경험적으로 그게 효과가 있는 게요. 제가 SNS 하잖아요. 한 명씩, 한 명씩. 그게 엄청난 에너지로 모이는 거예요.
그 전에 제가 왜 이걸 새벽에 보내시나 한데 그것도 꼭 외국 나가셔서 <laughs> 시차를 못 느끼니까 제가 그걸 하고 있더라고.
네.
제가 나가서 우리 부처에. 그러니까 이게 하여간 저희가 다들 그렇게 선한 전염이 돼가지고 아주 좋겠습니다.
네.
임기 초 중요한 시간에 일 잘하고 싶은 대통령이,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대통령이 편히 일할 수 있게 입법도 따라줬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